스바냐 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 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날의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이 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데스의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습니다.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라. 벌하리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부터 어 이제 마지막까지, 올해 마지막까지 나눌 말씀이 스바냐 말씀입니다. 아, 소선지서 가운데 스바냐 아, 선지자의 말씀입니다. 이 스바냐는 왕족 출신입니다. 일 절에 보면 히스기야의 현손이라 나오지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의 현손이라는 얘기입니다. 아마 증조 할아버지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스바냐는 왕족 가운데 하나님 특별히 구별하여 세우신 선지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민 가운데 세운 사람도 있고요. 목자였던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출신이 어디인지 알지 못하는 그런 선지자들도 있었지만 이 스바냐는 특별히 히스기야 왕의 현손으로 등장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그 입술을 통해서 선포하게 하신 이유가 있겠지요. 스바냐가 활동한 시대를 일 절에 보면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의 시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학자들은 이 스바냐의 이 어, 선지자의 글과 또 선포를 통해서 이 요시와 요시야 왕 시대 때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이 아니냐라고 짐작을 합니다. 어, 하지만 종교개혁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들에게 남아있는 그 우상의 잔뿌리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진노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했다라는 거지요. 요시야 왕이 어린 나이에 등극을 해서 어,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다시 말씀으로 어, 이 남유다를 주께로 돌이키려고 많은 노력을 했고 실제로 그런 성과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진멸의 때, 그 여호와의 날은 좀 늦춰졌을 뿐이지 그 여호와의 날이 어, 변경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그 이유가 잘 드러나고 있는 거지요. 언제부터 이 남유다 왕, 이 남유다 왕국 가운데 이런 우상들이 자리 잡게 되었을까? 예루살렘에 그런 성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각 가나안 어, 이방 민족들의 그 우상들이 그들의 삶 구석구석에 자리 잡게 되었을까? 아, 이분의 가장 큰 영향을 했던, 영향을 줬던 왕이 므낫세 왕입니다. 그러니까 요시야 왕의 할아버지가 되겠지요. 어, 그, 어, 이 므낫세 왕 때, 어, 가장 좀 부강했던 때이기도 하고요. 영토도 어, 굉장히 많이 확장되었던 때이기도 하지만 더불어서 어, 이 므낫세 왕이라는 그 왕이 거의 오십 년 이상을 통치하고 다스렸던 그 시대에 가장 악했고 가장 우상이 난무했고 하나님을 멸시했던 그 왕 때가 므낫세 때입니다. 하나님이 므낫세 그리고 통치했던 다스렸던 그 시대에 하나님 복을 주셨지만 그들이 그 복을 하나님께 감사함을 돌리지 못하고 우상을 더 섬기는 것으로 그냥 죄악으로 달려갔던 그들의 모습이 너무 여실히 드러나지요. 므낫세 왕 시대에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차게 됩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 그 손자였던 요시야 왕 시대에 와서 그, 어, 이 죄악들, 우상을 섬겼던 것들을 좀 돌이키려고 하는 요시야 왕의 노력도 있었고 실제로 성과도 있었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것을 보면 그 성과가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절에 보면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겠다. 사람과 짐승, 공중의 새, 바다의 물고기까지 다 진멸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완전히 다 진멸해버리겠다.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진멸하겠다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또 무엇을 멸절하냐 하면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 바알을 멸절하고요. 그마밈, 그마림이라는 이름과 그 제사장들을 멸절합니다. 여기에 우상들의 가장 대표적인 이름들이 나오지요. 사 절에 보면 바알, 또 그마림, 그리고 오 절엔 뭇별을 경배하는 사람들, 또 오 절 끝에 보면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확대돼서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않은 자들까지, 그리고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을 다 멸절하겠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을 이들이 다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그 성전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 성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찾지도 구하지도 아니하는 모든 자들을 멸절하겠다. 우상의 이름을 다 거론하면서 우상을 따르는 자들, 또 우상에 섬기는 제사장들, 자들, 그리고 뭇별까지 섬기는 모든 자들, 하지만 더 나아가서 여호와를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는 자들을 다 멸절하겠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이기도 한 말씀임과 동시에 요시야 왕시대 가운데 여전히 남아있었던 그 우상들, 아무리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주께로 돌이키려고 하는 그 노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주께로 온전히 돌아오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겠다고까지 선포하고 계시다라는 거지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이번 주가 지나면 이번 주일부터는 새해가 옵니다. 이제 이십이 년도 지나가는 이 마지막 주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깨우시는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시대를 향한 수없이 많은 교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작은 교회들, 개척교회들이 또 문을 닫았고 큰 교회들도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어, 교회들도 문을 닫았던 닫는 교회들이 많이 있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럼에도 여전히 이 땅 구석구석에는 많은 교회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보일 수 있는 십자가들이 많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또 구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누굴 향해서 하시는 말씀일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한 말씀일까요? 아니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찾지도 구하지도 않고 우상을 섬겼던 것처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을 찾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들이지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근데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자도 없다라는 거지요. 우상을 섬기고 세상과 함께 짝하여 죄짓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이 멸절하시겠다라고까지 선포하십니다. 너희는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칠 절에 나오지요. 여호와 날이 가까이 왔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습니다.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청하고 하나님이 준비한 그리고 구별할 그 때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합니다. 근데 심히 때가 가까이 왔지요. 또 올 한 해가 가면 이십, 이천이십삼 년이 옵니다. 주님 오실 날이 한층 더 가까이 온 거지요. 시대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은 이렇게 청할 자들을 구별하고 가-, 계실 겁니다. 믿음 있는 자를 구별하고 또 그들을 청하여 구별하신다라는 거지요. 언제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하나님 원하는 사람들을 구별하시고 그들을 청하신다라는 겁니다. 늘 이 마지막 이십이 년도 이 한 주를 보내면서 하나님이 구별하여 세우신 사람인지 내 자신을 돌이켜보고 내가 믿음 가운데 있는 자인지 스스로 시험하여 보고 내가 말씀 가운데 서 있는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이 마지막 한 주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청할 자들을 구별하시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이 마지막 때에 청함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자, 또한 하나님이 벌 내리시는 사람들에 대해서 나옵니다. 팔 절에 보니까 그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방백들, 왕자들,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들을 벌합니까? 이들이 앞장서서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들이 앞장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더 죄 가운데 우상을 섬기는 일에 앞장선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구 절에 보면 그날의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벌하겠다. 포악함과 그리고 죄악을 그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벌하겠다라는 거지요. 주인이 누굽니까? 우리 주님이시지요. 그런데 그 주인의 집에, 그 하나님의 집에 포악과 거짓을 가득 채운 자들을 벌하시겠다라는 거지요. 그날에는 부르짖는 소리, 울음소리, 그리고 작은 산들에게 무너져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는 거예요. 천지가 개벽하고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그들이 의지하고 풍부하다라고 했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다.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슬피 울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끊어지니 슬피 울라라고 얘기하는 거지요. 그리고 또 누구를 벌하십니까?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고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한다 아니하시려 하는 자들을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이제 복도 안 주시고 벌도 안 하시는 분이다. 그냥 존재만 있는 분이다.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신뢰하지도 않고 이제 하나님을 그냥 목석처럼 생각하면서 가치 없는 분으로 만들어버린 그 자들을 등불을 들고 낱낱이 다 찾아내겠다라는 겁니다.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뿐이야. 우리에게 영향도 주지 않고 어떠한 것도 하지 않는 그냥 그런 분이야 라고 치부해버리면서, 그러면서 여전히 성전에 나와서 제사를 드리고 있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그런 사람들을 다 찾아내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벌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이지요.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과 나와는 별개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고 있지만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별개로 생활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깨어있으라 라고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십삼 절에 황폐하고 또 집이 건축하지만 살지도 못하고 포도원을 가꾸지만 포도도, 포도주도 마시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지요. 하나님 마지막 때의 징벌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마감하면서 다시 한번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될 말씀이기도 하지요. 우리가 과연 말씀과 믿음 가운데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는 가운데 주님 앞에 서 있는 자의 모습으로 올 한 해를 살았는지 돌이켜보면서 혹여나 내 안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겼던 것들이 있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이십이 년도를 보내며 우리가 회개함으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무릎 꿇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믿음 가운데 세워나가고 주의 청하심을 따라 구별된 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 앞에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고 새해를 맞이할 때에는 이제 다시 한번 주의 말씀 앞에 결단함으로 하나님의 청한 자로 온전히 믿음 가운데 있는 자임을 우리가 스스로 돌이켜서 다시 한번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와 말씀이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깨어있는 주의 심령이 되어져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따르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악 가운데에서 하나님 온전히 따르지 못하며 또 죄 가운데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찾지도 구하지도 않는 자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어지며 주의 말씀 가운데 세워지는 사람이 되어져 새해를 맞아 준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